유아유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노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쿠키런 삥뽕 장난이고 쿠키런 킹덤 할 겁니다. 지금 이만큼 키워놓았는데 왜 지금 이제 와서 이걸 키냐, 현질 좀 하려고요. 제가 스테이지가 여기 칠, 에피소드 칠인데 여기를 못 넘고 있어요, 놀랍게도. 그래서 저의 문제가 좀 있다, 어, 기강을 좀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현질을 하려고 쳤습니다. 감초맛 쿠키 무공비급, 그 다음에 랜드마크가 있거든. 이 랜드마크가 다 효과가 있어. 뭐 공격력 올려주고 뭐 이런 거 있어. 이런 것도 좀 구매를 합시다. 돈 쓰러 갈게요. 크리스탈 만 이천 개 주는 거, 요거 또 알차요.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해. 해자야 해자. 어 진짜 이래서 뭐가 남아. 자, 결제를 해버렸답니다. 삼만 오천 원. 갑시다. 십 회 뽑기 진행. 몇 명? 아, 두 명이야. 저기 세 명이 나와야 되는데. 하트 뿅뿅? 아! 아, 망했어. 아, 이거 스킵해야 돼. 이건 망했어. 어차피 망했어. 봐봐, 망했잖아. 아, 제발. 세 명! 아! 또 두 명이야. 하트 뿅뿅? 어? 어? 하트 뿅뿅! 하트 뿅뿅! 감초형아 나 죽어! 감초형아 나 죽어! 감초형아! 아, 지렸다. 나온다. 이거 감초맛 각이다. 아, 꺼져.
안녕하세요.
감초맛 각이야 이거 진짜로. 아, 아, 영혼석. 아. 어, 감초맛! 아, 씨. 망게. 하나 남았어. 지금 그 아까 하트 뿅뿅 있었잖아. 그거 뭔데? 이건가 보네. 감초형아 나 죽어! 감초형아!
나랑 싸울 쿠키 다 나와!
어?
안녕하세요.
미친 고구마 진짜. 씨. 하, 삼천. 우선 보물을 뽑자. 어, 이게 보물이 사천 안에 나오잖아. 그러면 고급 쿠폰 한 번 더 하면 돼. 어, 이거 먼저 씁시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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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이거 무공비급이 나왔어. 대박! 아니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아니 그거 그렇게 안 나오더만. 봐봐, 이게 봐봐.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야. 와, 지렸다 진짜. 아, 아버지. 내 생각에는 지금 크리스탈 아끼고 요거 열다섯 개를 사자. 그러면 내가 감초 맛이 바로 나와요. 어어어 소환. 봐봐, 가, 바로 감초 맛이 나오거든요. 우선 얘를 바로 못 써. 왜냐면은 토핑이 없어요. 얘 줄만한 토핑이. 어, 이거 좀 강화를 좀 해볼까? 아, 잠깐만, 이거 각인데 오늘 뭔가 좀 잘 되는 삘이야. 근데 오늘 좀 대박이 날라나 봐. 아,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좀 봐야겠어. 내가 지금 없는 게 뭐야? 없는, 왜냐면은 진짜 랜드마크가 좀 비싸더라고. 조각상 있고, 아, 나 붉은 땅의 저주 요것만 사면 돼. 요거 크리스탈 오천 개나 줘야 돼. 와, 미쳤다 씨. 아, 나 그러면은 여기 제가 아까 통과 못했다고 한 곳 있죠? 거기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내가 전투력이 육만 팔천인데도 못 깼어. 근데 요거를 뚜루릉 하고 바꿔버리면은 봐봐, 전투력 얼마나 올라. 하나도 안 오르네? 어? 이상하다. 인게임 안에서 요 보물 효과를 보는 건가 봐. 어, 여기서는 티가 잘 안 나나 봐요. 아, 이거 녹화 키고 하니까 바로 돼버리네. 역시 이게 보, 보는 눈들이 좀 있어야 되나봐. 어, 내가 저 무공 저거 안 떠가지고 진짜 고, 개고생했거든요. 돈 진짜 많이 썼어 보물에. 내가 이 얘가 진짜 세. 법사쉑. 진짜 진짜 작게 해주세요 제발요. 와, 진짜 공격력 개세졌어. <gasps> 뭐야, 설마 못 깨? 아, 봐봐. 지금 이거 꼈는데도 이렇게 피 조금 남았잖아. 이거 진짜 깨기 힘들었어. 이거 없으면 못 깼어. 우리 왕국 너무 예쁘죠? 좋네. 아! 아, 딱대. 자, 우리 골드 혼내주러 갑니다. 플레가 골드 혼내주기. 어, 딱대. 죽었다 너. 아, 여러분 팔십이 퍼센트 우리 애들, 우리 애들 상처도 안 났어. 상처도. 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바로 이겨버려. 그래서 내가 복수 한번 하는 거 보여줄게. 내가 보물, 보물 장착하기 전과 후인 신기누는 다르다. 현질하기 어제, 어제의 나와 다르다. 하루 한 번 더 성장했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육만 이천 얘가 나를 이겼어요. 하, 진짜로. 바로 복수 딱 때립니다. 어, 얘 다이아 같네? 너 바로 내려와. 바로 끌어내리겠습니다. 아, 복수 달달했습니다. 쟤 분명 다이아에서 내려올 거예요. 아, 진짜 미쳤다. 이 맛에 게임, 게임에 돈 쓰지. 어, 봐봐. 다이아 바로 올라가잖아. 하, 이것도 자리 지켜야 되는데. 어? 오만? 바로 딱 돼. 아니, 오만은 그냥 이겨버리지. <laughs> 나 다이아야, 다이아. 아, 내가 불서에서는 브론즈지만, 어? 여기서는 이 세계에서는 그냥 바로 다이아예요. 바로 이겨버렸어요, 여러분. 진짜 알차. 우선 저희 왕국은 부먹 파인애플 피자 왕국입니다. 아주 악질 이름이죠. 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부먹도 들어가고 파인애플 피자 들어가는데 민초가 없다. 어, 근데 저는 민초를 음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넣지 않았어요. 여기가 또 힐링 공간, 아이들 놀이 탈 수 있고 어른들 술 마시는 곳인데 보세요. 술, 술 파는 곳인데 바텐더가 있는 곳이 없어. 공간이. 테이블만 있어. 이게 왜 없었냐? 유료입니다. 요게 유료였어요. 요, 요 데코가 유료였는데 딱 대십시오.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어? 방향이 왜 있다고지? 작은 이슈가 있어요. 어, 작은 이슈가 있어서 제가 생각한 거랑 살짝 다르네. 너무 예쁘다. 이게 내가 원하는 풍경이었어. 와, 진짜 지렸다. 하루 해야 되는 거, 오늘의 현상 수배.
현재 지금 제가 여기서 칠리 맛을 아까 뽑은 감초 맛으로 보-, 바꾸면은 지금 현존하는 쿠키런 킹덤 안에서 가장 좋은 조합이에요. 그래서 레벨업 할 수 있는 별사탕 모아가지고 레벨 삼십 찍고, 어라라? 어? 어? 어, 작은 이슈가 있었답니다. 여러분, 좌절하지 마세요. 그냥 다음 <laughs> 전, 전 단계 거 계속 하면 돼. <laughs> 좌절하지 마세요. 이거 월드를 좀 탐험을 합시다. 이제 스케줄, 에, 그걸 좀 밀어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되네? 할 수 있을까 내가 감히? 아, 나 진짜 오늘 그 아까 삼만 오천 원 충전으로 삼십오만 원 뽕 뽑은 느낌이야. 너무 행복해. 아. 어, 이거 점, 이, 요 노란색 부분 있죠? 이게 점프존이에요. 진짜 쿠키런 해야 돼, 여기서는. 이 게임이 갓게임인 게 킹덤도 할 수 있고 쿠키런도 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귀찮다는 소리입니다. 갓게임. 아유, 이런 쪼랩들 상대하고 있을 클래스가 아닌데 내가 그냥 어, 뭐 어떻게 해줘야지. 원한다면 싸워줘야지. 육만 삼천, 삼천이 확 튄다. 이길 수 있겠지 뭐. 아유, 너무 지루하네. 음, 게임이 너무 쉬워버려. 와, 이, 나 이 마우스 너무 무서워. 얘 진짜 세. 근데 예전에 나는 아니지. 지금의 신기누는 달라요. 굉장히 강해졌어요. 애들 한 명도 안 죽어. 봐봐. 너무 세. 요 이 공격력 삼십 퍼센트 올려주는 여기 너무 알차다 진짜. 자, 이렇게 제가 현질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쿠키런을 켰는데 삼만 오천 원 안에 제가 원하는 걸 다 뽑았어요. 전 솔직히 오늘 안 뽑힐 줄 알고 뭐야 다른 거 또 뭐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맙소사 맙소사 다 해버렸지 뭐야. 혹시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도 아, 저 사람도 됐는데 혹시 나도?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안 됩니다. 음, 저같이 운 좋은 사람들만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부먹 파인애플 피자 왕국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도 게임 해보세요. 나름 괜찮아요. 어, 돈 쓰지 말고 저처럼 운이 없을 거니까. 어, 전 따, 다른 게임으로 올게요, 여러분. 유바 유바. 어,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어.